원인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첫 번째, 스멜스탑이 잘못 설치된 경우입니다. 스멜스탑은 날개가 기울어져 있어 설치 방향에 주의하셔야 하는데요. 이렇게 바람이 위로 나가는 환풍기의 경우 특정 방향에 상관없이 스멜스탑 설치가 가능하지만 바람이 옆으로 나가는 환풍기의 경우 스멜스탑에 부착된 스티커가 위쪽을 향하게 설치해야 환풍기가 작동하지 않을 때 스멜스탑 날개가 닫혀있게 됩니다. 그러나 방향을 올바르게 설치하지 않으면 환풍기가 작동하지 않을 때에도 날개가 열려있게 됩니다. 설치가 잘못되어 날개가 열려있는 경우 냄새가 새어들어올 수 있으니 바르게 설치했는지 확인해주세요. 두 번째, 내부에 틈새가 있는 경우입니다. 이렇게 내부 벽면에 틈새가 있는 경우 틈새에서 냄새가 새어나와 집 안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스멜스탑은 주름관을 통해 유입되는 오염물질을 차단하고 있어 다른 틈새로도 냄새가 새어나오는 경우 틈새를 막아주어야 합니다. 환풍기가 꺼져 있는데도 스멜스탑 날개가 열려있다면 그 원인은 실내와 실외의 온도 차이로 인해 발생하는 자연대류 현상으로 볼 수 있습니다. 실내 공기가 바깥으로 배출되면서 스멜스탑 날개가 열리게 되는 것인데요. 이런 경우 안에서 바깥으로 공기가 배출되므로 오염물질이 내부로 들어올 수 없으니 오염물질 유입 걱정에 대해 안심하셔도 좋습니다.
스멜스탑이 설치하실 때 딱 안 맞는다는 분들이 좀 계셔서 그거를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지 설명해 드릴게요. 딱 맞게 나오면 좋겠는데 제품들마다 요 치수가 너무 다릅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설치할 때 이렇게 2단으로 끼일 수 있게 했어요. 뭐 이 회사 제품, 저 회사 제품, 요런 앙카 형식, 요런 형식까지 다 커버하게 만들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거는 뭐 써놓기에는 이제 제품 규격 100mm라고 써놨는데 해보면 완전 택도 없어요. 이렇게 덜렁거리죠?
배기구 사이즈가 환풍기 제조사마다 각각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일부 환풍기에서는 스멜스탑 사이즈가 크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일반적으로 5mm 이내의 틈새는 제공되는 은박 테이프로 감아서 고정시켜주면 단단하게 고정되어 동작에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그러나 틈새가 너무 커서 불편하다고 느끼시는 경우 문풍지를 구매하셔서 배기구에 한 바퀴 둘러준 후 스멜스탑을 얹어주면 좀 더 딱 맞게 스멜스탑을 연결할 수 있습니다. 스멜스탑이 딱 맞지 않거나 약간 삐뚤게 설치되어도 작동에는 이상이 없으니
스멜스탑을 환풍기에 연결했는데 안 열린다고 하시는 분들은요, 환풍기가 이상한 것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갖고 제품 설명서에는 어느 규격 이상 뭐 풍량 얼마 적혀 있는데 실제로 써보면 확실히 힘이 약합니다. 실험을 간단히 해볼게요. 켰어요. 켜면 돌아갑니다. 돌아가요. 돌아가는데 스멜스탑 연결했죠? 보이시나요? 안 열려요. 스멜스탑 안 열립니다. 이런 제품은 너무 힘이 약해갖고 안 열리는 거고요. 이 종이죠. 자, 요 위에다 딱 올리겠습니다. 못 들어요. 이런 환풍기들을 하면 뭘 갖다 놔도 열리지 않아요. 스멜스탑 요 날개가 기존의 댐퍼 대비 절반이나 가볍거든요. 근데 절반이나 가벼워도 못 들 정도면 너무 약해요. 그럼 어떤 환풍기를 써야 되냐? 저희가 한 6종 정도 환풍기들을 샀어요. 그래서 거기서 테스트를 해서 가격대 스멜스탑 풍량이 가장 이상적인 거를 찾아가지고, 그래서 만약에 관심 있으시면 이 제품들 사시면서 스멜스탑 동작도 확인된 제품 저희 실험 통해서 확인했으니까요. 같이 사갖고 찰떡궁합으로 쓰실 수 있습니다. 환풍기에 전동 댐퍼가 일체형으로 나오는 것도 있고 전동 댐퍼를 별도로 하는 집들도 있어요. 별도로 전동 댐퍼 있는 분들은 그냥 전동 댐퍼 떼시고 스멜스탑을 그 자리에 끼시면 되고요. 근데 전동 댐퍼 일체형으로 된 집은 환풍기가 있고요. 전동 댐퍼가 아예 그냥 이렇게 여기 있는 거죠. 이렇게 전동 댐퍼가 있으면 평소에 이렇게 닫혀 있습니다. 환풍기를 켜면 이런 식으로 웽 열리고요. 그러면 스멜스탑을 어떻게 설치하느냐? 아무 고민 없이 여기다 그대로 설치하시면 됩니다. 켰을 때는 이렇게 열리게 된 거죠. 그래서 실제로는 요 뒤에 그냥 꽂아도 아무 문제가 없다. 단 예를 들어 갖고 요 전동 댐퍼가 고장나 있다. 고장나 있으면 어떤 일이 발생하냐? 환풍기를 켜도 열리지 않습니다. 열리지 않는 전동 댐퍼 뒤에다 이걸 달아봤자 열리지 않겠죠. 그때는 얘를 바꾸셔야 돼요. 얘가 고장났을 때는 그건 스멜스탑이 해결할 수 없어요. 전동 댐퍼 뒤에다가 편하게 꽂아서 그냥 쓰시면 된다.